와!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Cause I don't fucking care.
빠바밤 빠밤. 생각을 해봤는데 그 신수는 새 신수 먼저 깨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리발의 토네이도가 없어서 지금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우선 새 신수 먼저 깨고, 아, 아마 두 번째가, 음, 어, 우르보사의 그 낙타나 아니면은 코끼리 둘 중에 하나라 생각하고 있고요. 다르케르, 그 도마뱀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난이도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고, 뭐야, 능력, 얼마나 능력이 필요하나에 따라서 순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일 회차 때 일반 모드에서 여기 구릉의 탑이 있거든요. 구릉의 탑에서 제 인내심의 한계를 체험했거든요. 여기 위즈로브랑 그 전기속성 리잘포스가 있어서. 근데 지금 마스터 모드라 더 할 거겠, 더, 더 하겠죠? 덜 하진 않겠죠? 그래서 지금 조금 무서워요. 네. 하, 저거 보세요. 아, 괜히 올라왔네. 그냥 걸어서 와도 될 뻔했네. 빠바바밤, 빠바밤, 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저는 이 친구들 그냥 우선 리잘포스는 조금 제 지금 죽이기 힘들 것 같아서 리잘포스는 무시하고 저기 올라가서 위주로 보면 어떻게 좀 처리 좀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냥 최대한 빨리 갈 거예요. 근데 위, 리잘포스가 거의 한 방일 것 같은데 쟤네 좀 센 애들이라서. 그리고 얘, 여기 얘네 맞아. 니, 내가 내전 그 뭐야 음식을 가지고 왔었어야 됐는데 전기 저항 음식을.
저게 뭐지? 아, 여기 그거네요. 여기 뭐야. 사당 챌린지 있는 곳. 아, 어떻게 올라가냐. 진짜 여기. 어, 리발의 용맹이라도 있었으면은 쉽게 올라갔을 텐데. <clears throat> 휴, 가봅시다. 이 뮤즈라의 가면을 썼는데도 알아보더라고요, 얘네가. 아, 괜히 일로 왔다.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빠바바바바바밤빠. 빠바바밤빠바밤빠. 빠바바밤빠바밤빠. 예, 아, 저, 예, 처음 부분에서는 약간 처음에는 리잘포스 때문에 힘들긴 했지만 결- 올라왔네요. 오, 사람 있어. 못 봤어.
전 진짜 시야가 너무 좁은 것 같아요. 모니터가 커서 그렇다고 칩시다. 저번 회차에서도 사당 못 보고 지나친 것도 그렇고. 드디어 사토리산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봅시다, 봅시다. 네, 밑에 사토리산이 있죠. 좋습니다. 사토리산. 뚜루두두두. 말 걸어보죠, 이 사람한테. <clears throat> 너무 높군. 하지만 새 인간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오! <laughs> 놀래키지 마. 근데 이 탑까지 어떻게 올라왔니? 그건 내가 할 말이라고? 질문에 질문으로 답을 하다니 나는 새 인간을 연구하는 학자다. 리토족을 연구하시나 본, 뭐, 아니 리토족은 그냥 새인데? 새 인간 목격담이 많은 이 근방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대지진이 일어나 땅에서 이 탑이 솟았을 때 마침 그 위에 있었던 거야. 어, 그럼 엄청 오래 계셨네요, 여기서. <laughs> 그 이후로 탑에서 내려가지 못하고 지금껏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지. <laughs> 나에겐 위기야말로 찬스야. 이곳은 새 인간 연구에 최적화된 장소니까. 그래서 넌 탑 위까지 올라온 건 좋은데 내려가지 못해서 곤란해 하던 거야? 날아서 내려갈 수 있어. 새 인간처럼 하늘을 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었어. 나는 게 아니라 활강을 한다. 그것만으로 충분해. 활강 거리를 계산해서 연구하면 언젠가 새 인간처럼 하늘을 나는 시대가 올 거라 믿고 연구를 계속할 수 있어. 그래, 너 내 연구를 위해 이 높이에서 활강하면 어느 정도 날 수 있는지 보여주지 않을래? 너를 내 연구 새 인간 챌린지 일 호로 인정해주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이... 아, 하기 싫어져, 갑자기. 아, 지금 음, 잠깐만. 바람 방향, 현재 체력, 착지점 등을 고려해서 멀리 날 수 있는 위치를 찾아. 제가 지금 어, 차, 체력도 없고, 뭐야, 아, 스태미나도 없고, 뭐야, 뭐야, 리, 그 뭐야, 리발의 토네이도도 없고, 그래서, 아, 하지 말 걸 그랬다. 아, 지금 바, 바람 이쪽으로 부네요, 이쪽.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돌아와지니까. 분명 나한테 뭐라 할 거야. 조금밖에 못 난다고. 뭐, 불이라도 지피고 싶은데 여기 불 날, 불 뭐야, 탈 만한 게 없네요.
상승기류라도 해야 되는데 저, 저기 초록 색깔에다 하면 되겠다. 근데 스태미나가 모자라서 아니, 여기서 끝날 것 같네요. 저 땅에 닿기 전에 떨어질 것 같아. 얼마... <laughs> 이걸로는 연구가 전혀 진행되지 않아. 상금은 줄 수 없어. 음, 공중에서 힘이 떨어지면 위험해. 아니, 안 할래. Nope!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나중에 좀, 나중에 좀 제 체력도 많아지고 하면. 잠깐만. 자, 여기서 사당 좀 찍고, 저기 사당이 있네요. 저 여기 어디야? 저 멀리에 있네. 그리고, 어, 와, 저 올드래곤입니다. 올드래곤. 처음에 오- 드래곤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리고 또 사당이 있을 만한 곳이, 저기는 뭐지? 뭐지? 왜 저렇게 생겼지? 이상하게 생겼네요. 나무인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여기 되게 높다. 아, 저기가 사토리산일 거예요, 아마. 네, 맞죠? 아닌가? 여기, 여기. 맞네요. 여기 높은 곳. 저, 저쪽 저희가 가야 됩니다. 여기에 사과 과수원이랑 두리안 농장이랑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찾는 고대의, 뭐야, 고대의 고삐도 있고. 우선 그 전에 저기 가서 저희 우리 러버 세트 중에 하나를 얻으러 가봅시다. 여기 사당 챌린지가 있거든요. 가보도록 합시다. 고! 여기 비 올려나? 번개는, 번개가 치고는 있는데.
아, 여기 되게 날씨가 무섭네요, 여기. 아, 비 오네. 네 명의 땅을 찾아온 자여, 그대에게 시련을 주겠노라. 오케이, 네 개의 영혼. 하나, 둘, 셋. 지금 제 눈에 세 개가, 아, 네 개 다 있구나. 일단 얘네부터 좀 처리 좀 할게요. 와, 뭐야! 놀래라. 진짜 놀랬어요, 저 지금. 잠깐만, 뭐야. <clears throat> 아, 활 때문에. 오케이. 아우, 진짜. 쟤네 막 움직이네, 옥타 땅에서. 아우, 안, 안 해, 안 해, 안 해. 얘넨 뭐야? 아니다, 자, 잡고 가야겠다. 어, 바람이 세게 부네. 오, 꽤, 꽤 센데요, 이것도? 아, 일심의 활은 냅두고 이십육이었으니까 이, 이거 버립시다. 이십사였나? 아, 이게 물인가요, 밑에? 아, 물 아니구나. 와, 안 떨어졌어? 아, 여기 있다. 아... 지금 비가 와서 여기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이 위엔 어떻게 올라갔더라? 아우, 질척질척해, 바닥.
빰빰빰 빰빰빰빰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던지면 안 닿으려나? 안 닿을 것 같아. 갑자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여기다 두고 마그넷 캐치, 아, 마그넷 캐치란다. 타임로그로, 아이고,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렴. 지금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요. 아, 여기다가 딱 해놓고 칼. 칼은 지금 전기 안 통하는 게, 이- 아, 이거 아까운데. 오케이. 좋아. 그리고 저것, 저것도 지금 비 와서 분명 미끄러질 거란 말이죠. 올라가, 지금 저 스태미나도 없어서 폭발 화살, 아, 지금 비 와서 폭탄, 폭탄 화산도 안 될 텐데. 어쩔 수 없지. 이걸로 계속 움직여라. 어, 떨어졌다. 좋아. 어, 개구리 많다. 오, 활력 개구리 좋아. 비싼 거예요, 얘. 오케이, 세 마리. 아이고. 가자! 아! 모자라네요. 이, 이거 꽤 무겁네, 이거. 당연히 닿을 줄 알았는데. 근데 그 전에 나이프가 부서질 것 같아요, 지금.
이쪽 말고, 그렇지. 됐다. 우와! 소리 무서워. 여기도 미끄러지네. 그럼 돌아가야지. 와, 놀래라. 빨간 구슬이, 아, 저기 있다. 이거는 좀 쉬운 편인데, 그 겔드 마을에 뭐지, 일곱 개의 여신상인지 뭐 있잖아요. 그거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아, 저, 저것 때문에 자꾸 저게 치는 거였구나. 이거 뽑아갑시다. 녹슨 양손 거. 그리고 장비 해제. 무섭게 자꾸 번개가 치고 있어, 저것 때문에. 아이고. 아유, 드셨겠네요. 축복의 사당이 나타날 겁니다, 이제. 제 첫, 첫 사당 챌린지였죠? 아우, 공이 무거워, 보주가. 갑자기 조용해.
뇌명의시련 컴플리트. 빨리 나에게 러버, 러버 세트의 한 부분을 달라고. 아, 뭐야, 나 축복의 사당인 줄 알았는데? 당연히 축복의 사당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황스럽네요, 이거. 여기 맞아. 여기에 상자가 숨겨 있어서 꼭 드셔주셔야 됩니다. 오, 러버스트 좋아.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웨이브, 부셔, 부셔. 온몸으로 부셔, 부셔. 샤이니처럼 부셔, 부셔. 그만 부시고 내려놓읍시다. 저기도 있네요, 상자가. 마그넷 캐치. 마그넷 캐치로 안 되는 상자네. 아, 되는데? 마그넷 캐치? 철 상자인데요? 아유, 음? 우선 쟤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쟤는 어떻게 먹지? 아, 이걸로 밀치면 되겠다.
친구야! 떨어져! 됐다. 아, 나무 상자였군요. 음, 근데 왜 <laughs> 나무 상자가 왜 이렇게 철 상자처럼 생겼어? 자, 일로 와. 파괴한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다 부숴. 부숴, 부숴. 아, 뭐야. 왜 안 열리죠? 됐다. 애매하게. 와!